안녕하십니까. 저는 라이언.
저는 딸기입니다.
자, 저희가 오늘 할 거는 세배를 한번 해볼 건데요. 남자들이 하는 거는 라- 저가 한번 라이언이 해보겠습니다. 자, 남자들은 오른손을 위로, 왼손을 밑으로 해주시고, 그 다음 무릎을 오, 왼쪽 먼저 굽히고 오른쪽을 굽히고, 다음 이걸 숙여주면서 이걸 손을 내어줘요. 그럼 삼 초 있다가 일, 이, 삼 이렇게 다시 삼 초 있다가 일어나고요. 한 번 더 해볼게요. 마지막은 친구들 한번 따라 해보세요. 남자친구들만. 자, 이제 여자들이 하는 거는 한번 딸기가 가, 가르쳐준대요. 자, 딸기 해보세요.
왼손은 위로, 오른손은 밑으로 해가지고 한번 세배를 해볼게요. 자, 먼저 뭐, 무릎을 이렇게 앉아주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고개를 숙이면서 이것까지 반, 이거를 잡고 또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왼손은 위로, 오른손은 밑으로 해가지고 해볼게요. 자, 이제 앉아줄게요. 자, 이제, 이제 친구들이 마지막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오른손, 아니, 왼손은 위로, 오른손은 밑으로 해가지고. 이제 친구도 한번 따라 해볼게요. 이제 앉아. 자, 이제 새,
자, 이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
그럼 안녕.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받으세요.